진정한 어학자 무인도 바다낚시꾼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것은 책 표지 사진이 되겠습니다. 이는 홍도 높은 섬에서 탑섬을 보고 여명에 찍은 사진입니다. 제목 차례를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1번 저자 소개, 2번 무인도 바다낚시꾼 휴면 다큐 줄거리 및 등장인물이 되어 있고요. 요거 얼마 안 되니까 대략 읽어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1. 넥타이 맨 양복차림으로 바다낚시가도 됩니까? 2. 완도 남해안 등지로 7년간 꽝 배낚시를 마감하고 충무로에서 갯바위 낚시 사부를 소개받다. 3. 스크루 날개가 부러진 고장난 배를 타고 칠흑같이 어두운 밤 안개에 파묻힌 채 태풍에 쫓기다. 4. 추자 직구도 악천후로 직구도에서 악천후로 낚시 불가능 상황에서도 바다낚시 초짜들에게 회 파티를 열어준 사연. 5. 추자 직구섬 남쪽 벽 갯바위에서 돌돔을 펌프질해서 타작하다. 6. 횡간도 동북쪽 자갈밭에서 달밤에 덩실덩실 춤을 추게 된 사연. 7. 무전여행 떠났다는 어느 예쁜 미주돌싱 여인이 안성호 배 갑판 위에서 처음 나를 본 순간 나에게 꽂혔다고 대시해오는 바람에 예정에 없던 남자 둘 여자 한 사람이 한 텐트 안에서 2박 3일간의 직구도 무인도 낚시 여행에 동행한 이야기. 여덟 번째, 이슬비가 부슬부슬 온 날 밤 추자도 본섬 대서리 공동묘지를 가로질러 공동묘지 너머 해녀 막사 포인트로 긴 꼬리 벵에돔 낚시 가면서 공동묘지 한중간에서 수염이 하얀 귀신을 만나다. 아홉 번째, 가거도 유령 개골창 근처 갯바위에서 밤새도록 박쥐떼와 싸움 끝에 목포로 나와서 식사 도중 쓰러져서 긴급히 병원에 실려간 이야기. 열 번째, 크리스마스 이브날 전남 신안군 흑산면 태도 갯바위 낚시 가서 여에서 폭풍주의보 상황으로 하루 밤새도록 파도를 덮어쓴 채 바로 그 이튿날 배 고장으로 한바다에서 7, 8m가 넘는 높은 파도를 마주한 채 오직 목숨을 하늘에 맡길 수밖에 없었던 절박한 이야기. 11번째, 홍도 높은 섬에서 캄캄한 한밤중에 내가 낚아놓은 농어를 사이에 두고 꿈에도 예상치 못했던 슈퍼마우스와 나는 낚시하면서 낚아놓은 농어 한 마리를 지키려고 슈퍼마우스는 훔쳐가려고 내 등 뒤쪽에서 눈이 시푸런 불을 켠 채 농어를 노리고 있고 서로 농어를 쟁취하기 위해 다툰 우화 같은 실화입니다. 12번째, 홍도에 자연학습시킨다는 명분으로 아이 둘을 데리고 갔다가 홍도 탑섬에서 바다에 빠진 아들을 한 손 엄지 집게 중지 세 손가락으로 갯바위에 거꾸로 매달린 채 건져올린 영화 같은 실화입니다. 그때 빠진 아들 건져올린 지금 현재 프로축구 선수입니다. 13번째, 한겨울 엄동설한에 동해안 영덕 석동 갯바위 낚시 가서 날이 어두워진 상황에 갑자기 높아진 파도로 갯바위 섬에 갇혀 고립되었다가 때마침 북쪽 제법 멀리 떨어진 곳에서 낚시하던 어느 이름 모를 낚시꾼의 도움으로 기적적으로 살아 돌아온 이야기입니다. 14번째, 추포도 서북쪽 너럭바위에서 낚시꾼 3명이 온종일 낚아서 손질에 말려 담아 텐트 폴대 끝에 매달아 놓은 큰 쥐치고기 비닐 보따리가 밤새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여러가지 추리 끝에 이 섬에 사는 삭횡이 짓이 아니었겠느냐고 추리할 뿐 지금까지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15번째, 홍도 테마 낚시 여행에서 민장대 갯바위 낚시 45분의 향연입니다. 이렇게 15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요 등장인물 간의 관계, 그 다음에 생사를 넘나드는 각본 없는 드라마 무인도 배경으로, 이 이제 본문이 되겠습니다. 본문에 가서는 타이틀만 읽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큰 5번에 생선회 제대로 뜨는 방법과 맛있게 먹는 방법, 그 다음에 에필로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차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자 소개는 생략합니다. 별도로 소개하는 특강을 가졌기 때문에 넘어갑니다. 무인도 바다낚시꾼 휴먼 다큐 줄거리 및 등장인물, 이거는 넘어가겠습니다. 이 정말로 정말 실감납니다. 지금 경험하라고 그러면은 글쎄요. 주요 등장인물 간의 관계, 생사를 넘나드는 각본 없는 드라마 무인도를 배경으로. 1번 넥타이 맨 양복 차림으로 바다낚시 가도 됩니까? 몇 줄만 읽어보겠습니다. 정확히 몇 년도인지는 기억이 낼 수 없지만 대략 1985년이나 86년쯤 되는 것으로 기억된다. 사업을 젊은 시절 20대 후반부터 시작한 관계로 직원이 몇 명 되지는 않았지만 다들 여름 휴가를 보내고 혼자서 사무실을 지키는 신세가 된 것이다.
아이, 이 더운 여름 무슨 떼돈을 번다고 내가 이러고 있는 게지. 하루 종일 사무실에 처박혀 있어봤자 전화 한 통도 올까 말까 하는데 이거 정말 무의미한 거 아니야? 이렇게 중얼거리면서 책상 위에서 뒹구는 일간 스포츠 신문을 주워들었다. 자주 눈길이 가서 읽은 적이 있는 토요 바다낚시 코너를 읽어보니 행선지가 완도로 되어 있어 에라 모르겠다. 이번 기회에 한번 저질러 보자 하고 마음먹고는 수화기를 들고 안내 전화번호를 돌렸다. 거기 토요 바다낚시지요? 예, 맞습니다. 출발은 어디에서 몇 시에 합니까? 한남동 삼한강교 넘기 전 한남낚시 앞에서 저녁 10시에 출발합니다. 완도에 도착하면 몇 시쯤 됩니까? 한 새벽 3시 반이나 4시쯤 되는데 낚시 준비하고 5시나 5시 반경 출항합니다. 사장님, 엉뚱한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뭔데요? 제가 지금 사무실에서 넥타이 맨 양복 차림으로 있는데 양복 차림으로 낚시 가도 됩니까? 아, 네, 괜찮습니다. 그냥 오셔도 됩니다. 이 대답 속에는 이미 바다낚시 초보라 아무런 장비가 없다는 것도 이미 알고 있는 것이고, 완도에 가서 낚시 가게에서 낚싯대를 빌려줘서 낚시꾼으로 만들어야겠다는 의도도 포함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서로가 묵시적으로 인지하고 있는 내용이기도 하다. 이렇게 해서 낚시꾼이 됩니다. 바다 낚시꾼이 됩니다. 이렇게 보통 1년에 한 번씩 생사를 넘나드는 그런 일들이 생깁니다. 이제 완도 남해안 등지로 7년간 꽝 배낚시를 마감하고 충무로에서 갯바위 낚시 사부를 소개받 두 번째 이야기. 실지입니다. 세 번째, 여수 가서 스크루 날개가 부러진 고장난 배를 타고 칠흑같이 어두운 밤 안개에 파묻힌 채 태풍에 쫓기다. 참 이거 현재는 있을 수 없는 거죠. 그때는 정말로 웃겼습니다. 그때 휴대전화가 없을 때입니다. 네 번째, 추자 직구도에서 악천후로 낚시 불가능 상황에서도 바다낚시 초짜들에게 회 파티를 열어준 사람. 추자 직구도 내리는데 그 배선장이 초보자들 왔다고 같이 내렸으면 좋겠다고 그냥 응급결에 떠밀려 내린 애들 그냥 보낼 수 없어가지고 학조건인데도 회 파티를 열어준 사연입니다. 지금 같으면 하기 어려울 겁니다. 정말 위험했습니다. 추자 직구섬 남쪽 벽 갯바위에서 돌돔을 펌프질해서 타작하다.
상상만 해도 참 재밌는 일입니다. 여섯 번째, 횡간도 동북쪽 자갈밭에서 달밤에 덩실덩실 춤을 추게. 이게 입시학원의 영어 강사라는 분이 우리를 따라 낚시 가는데 이때 감성돔 아마 한 65cm 정도 되는 거 낚았을 겁니다. 여름이라서 그렇지 겨울이었으면 어마어마한 사건이었습니다. 일곱 번째, 무전여행 떠났다는 어느 예쁜 미주 돌싱 여인이 안성호 배 갑판 위에서 처음 나를 본 순간 나에게 꽂혔다고 대시해 온 바람에 예정에 없던 남자 둘 여자 한 사람이 한 텐트 안에서 2박 3일간의 직구도 무인도 낚시여행에 동행한. 지금은 목포에서 제주 페리호가 다니지만 그때는 안성호라고 소위 몇 년 전에 그 사고 난 그 배가 다니는 길입니다. 세월호 다니는 길입니다. 근데 일본에서 쓰던 상선으로 쓰던 배를 고물배를 갖고 와가지고 수리 적당히 해가지고 여객선 겸 화물선으로 쓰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사실은 운이 좋아서 살았지 그때 배가 뒤집힐 뻔한 그런 경험도 했습니다. 지금 세월호 사고가 난 바로 그 지점에서 거기 물이 우리가 그 홍수가 나면은 그 개천물이 막 소용돌이 치면서 가는 그런 거하고 비슷합니다. 그쪽에 물길이. 모든 거는 사고가 안 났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는 것이지 사고가 나면은 결국은 크게 일이 보도되고 복잡해지게 되겠죠. 단지 운이 좋아서 사고가 안 났을 뿐입니다. 그 지역 물길 그 눈에 선합니다. 배 위에서 그냥 앉아서 소주 한잔 하다가 뒤로 한번 뒹구른 적도 있습니다. 배가 기울어져 가지고. 여덟 번째, 이슬비가 부슬부슬 오는 날 밤 추자도 본섬 대서리 공동묘지를 가로질러 공동묘지 너머 해녀 막사 포인트로 긴 꼬리 벵에돔 낚시 가면서 공동묘지 한중간에서 수염이 하얀 귀신을 만나. 이때 무슨 배짱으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이슬비 부슬부슬 오는 날 그것도 공동묘지를 혼자 가로질러 밤에 낚시 갑니다. 이거 어디 전설 따라 삼천리에도 나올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그때 무슨 배짱으로 했는지 그렇게 했습니다. 지금은 그 상상도 못하죠. 그렇게 할 수가 없죠. 왜 합니까? 이 내용은 아무도 모릅니다. 제 머릿속에만 있을 뿐입니다.
아홉 번째, 가거도 유령개골창 근처 갯바위에서 밤새도록 박쥐떼와 싸운 끝에 목포로 나와서 식사 도중 쓰러져서, 아, 박쥐떼 무섭대요. 꼭 무슨 가미카제 특공대처럼 공격해오는데 밤새도록 해도 이것들은 왜 쉬지도 않는지 모르겠어요. 아, 정말. 그리고 찍찍찍 하고 그 날아가면서 오줌 싸고, 아이, 박쥐 이거 정말, 아유, 밤새도록 시달렸네요. 거기 박쥐 무지무지하게 많아요. 10번째, 크리스마스 이브 날 전남 신안군 흑산면 태도 갯바위 낚시 가서 여에서 폭풍주의보 상황으로 하루 밤새도록 파도를 덮어쓴 뒤 바로 이튿날 배 고장으로 한바다에서 7, 8m가 넘는 높은 파도를 마주한 채 오직 목숨을 하늘에 맡길 수밖에 없었던 점. 이때 같이 그 내렸던 사람이 이길령가, 지금 그 이름을 그렇게 기억하고 있는데, 이길령가 최길령가 이렇게 기억하고 있는데, 혹시 이 제가 책 소개하는 거 이거 무인도 바다낚시꾼 이걸 읽고 혹시 연락이 닿는다면 한번 찾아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그때 이거를 상상하면서 식사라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이걸 알게 된다든지 연락이 되면은 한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참 안 죽고 살아온 게 다행이죠. 11번째, 홍도 높은 섬에서 캄캄한 한밤중에 내가 낚아놓은 농어를 사이에 두고 꿈에도 예상치 못했던 슈퍼마우스와 나는 낚시하면서 낚아놓은 농어 한 마리를 지키려 하고 슈퍼마우스는 훔쳐가려고 내 등 뒤쪽에서 눈이 시퍼런 불을 켠 채 농어를 노리고 있고 서로 농어를 쟁취하기 위해 다툰 우화 같은 시간. 아니, 무슨 놈의 쥐가 토끼만 해요. 아니, 그런 상상도 못했어요. 야, 엄청 농어 한 마리 진상했는데 그거 갖고 가서 안 먹고 안 떨어져요. 또 왔어요. 아, 징글징글한 놈이에요. 그 다음에 잡으려고 갔더니 없어졌어요. 난 지금도 이해를 못해요. 어떻게 그 섬에 그런 쥐가 들어왔는지, 왜 생겼는지 그건 도저히 머릿속에 상상이 안 돼요. 아, 쥐가 토끼만 해요. 어마어마해요. 아, 농어 한 마리 6, 70cm 농어 한 마리 물고 그냥 간다니까요. 아, 12번째, 홍도에 자연학습시킨다는 명분으로 아이 둘을 데리고 갔다가 홍도 탑섬에서 바다에 빠진 아들을 한 손 엄지, 집게, 중지 세 손가락으로 갯바위에 거꾸로 매달린 채 건져 올린 영화 같은 실화입니다. 이 아들이 지금 프로축구 선수로 있습니다. 이 아들은 아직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있는데 그 이야기 하면은 우리 아들은 요즘은 뭐 그런 얘기 하지 않지만 나를 영웅으로 생각하고 있을 정도인데 그 이야기 하면 다 거짓말이라고 그러겠죠. 이것이 제가 그 스웨덴제 화재 탈출용인 이 소위 구명 로프를 개조해 가지고 여기 이제 바닷물에 빠져도 괜찮도록 해가지고 구명 로프로 쓰고 있고 지금 가지고 다닙니다. 한겨울 엄동설한에 동해안 영덕 석동 갯바위 낚시 가서 날이 어두워진 상황에서 갑자기 높아진 파도로 갯바위 섬에 갇혀 고립되었다가 때마침 북쪽 제법 멀리 떨어진 곳에서 낚시하던 어느 이름 모를 낚시꾼의 도움으로 기적적으로 살아 돌아온 일. 이때도 한겨울이었는데 구정 세려고 집에 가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가다가 정말 죽을 뻔. 물에 빠졌는데 그때 무슨 생각이었는지는 몰라도 우비로 입던 거 그 등산복 일종의 방수 어느 정도 그걸 마침 있어서 다행이지. 거기 고드름이 줄줄줄 얼릴 정도 그 정도였어요. 바닷물인데. 아, 그때 집에 가서 이불 속에 들어가 가지고 거의 기절해 버렸는데 기억이 없어요. 정말 정신력으로 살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개발한 스릴이라는 그 낚시찌입니다. 이거 가지고 특허 얻은 그런 경험도 갖고 있습니다. 성능이 대단합니다. 지금도 몇 개 갖고 있는데 혹시 저와 연결되는 분 있으면은 뭐 한두 개 정도는 자연스러운 기회가 있으면 줄 수도 있습니다. 추포도 서북쪽 너럭바위에서 낚시꾼 3명이 온종일, 이 중에 한 명은 김태공입니다. 이름이. 낚아서 손질해서 말려 담아놓은 텐트 폴대 끝에 매달아 놓은 큰 쥐치고기 비닐 보따리가 밤새 감쪽같이 사라졌다. 여러 가지 추리 끝에 이 섬에 사는 삭횡이 짓이 아니었겠느냐고 추리할 뿐 지금까지 미스터리로 많았어요. 쥐치고기 한 300마리 넘었어요. 엄청났습니다. 우리가 한 5년 정도는 바다 낚시 다니면서 안주해도 남지 않겠는 생각. 딱 그 떼약볕에 말려놔는 거기 때문에 진짜로 딱 살코기만 있어요.
그 어떤 쥐포보다도 좋습니다. 쥐고기가 원래 내장이 조그만해요. 입도 조그만하고 그 살은 납작해서 그렇지 많습니다. 15번째 홍도 테마 낚시 여행에서 민짱대 갯바위 낚시 45분의 향연. 한 7년간 테마 여행 갔는데 이때 참 이거 드라마같이 실지 순간적인 위트로 했지만 드라마같이 해낸 겁니다. 안 그러면 같이 가는 사람들이 뻥쟁이라고 이야기할 거 아닙니까? 내가 마술사인 줄 알아요. 그냥 1분 간격으로 한 마리씩 건져내니까. 생선회 제대로 뜨는 방법과 맛있게 먹는 방법. 이거 모르면은 이제 안 됩니다. 횟집에 믿을 수 없어요. 그리고 너무 비위생적이고, 그리고 저 횟집에 아예 안 갑니다. 속이는 거 밥 먹듯이 속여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사기입니다, 사기. 그거 언제까지 당하고 살 수는 없어요. 이 책 읽고 배워서 뭐 수산시장에는 안 그러면 포구, 여기 대명포구라든지 이런데 인천에 가서 들어오는 거 적은 양은 안 팔지만 또 사는 방법이 있어요. 그걸 사와가지고 직접 집안 식구들과 같이 썰어서 드십시오. 그러면은 가격도 싸고 믿을 수 있고 또 생선회가 우리 인체에 얼마나 좋은지도 실감할 수 있고 심리적으로 편안하고 좋습니다. 그거 방법 여기 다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20년 젊어지는 카페에 관심 있는 분들은 또 이거 읽어보시고 연락 주시면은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할 수 있는지 단계적으로 차곡차곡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역시 이런 거에 관한 모든 정보는 네이버 바다의 전설 인생학교에 다 올라져 있습니다. 네이버 바다의 전설 인생학교 카페 초대장 앞에 읽어드렸기 때문에 생략하겠습니다. 여기에 네이버 바다의 전설 인생학교 TV 채널 안내, 이건 타이틀만 읽겠습니다. 네이버 평생건강관리 비법 TV 채널, 자연치유 멘토 TV 채널, 축구선수 길잡이 축구멘토 TV 채널, 바다의 전설 바다낚시 TV 채널, 세계 음식 문화여행 TV 채널, 제온도 노하우다 TV 채널, 이렇게 네이버에 6개 개인 인터넷 TV 채널을 갖고 있습니다. 이 전부 다 특강하고 시민 여러분들에게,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독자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있는 겁니다. 지금 제가 책 내고 있는 것은 다 특강 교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평생건강관리 아프리카 TV에는 이 네이버의 6개 TV 채널을 종합적으로 한 종합 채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정한 어학자 무인도 바다낚시꾼 책 소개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